안녕하십니까. 음부경 도의 도를 강의하게 된 일강 황인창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에는 난세를 살아가는 지혜 소서를 총 6장을 한 6개월 정도에 걸쳐서 강의를 했었는데요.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는 이번 시간부터는 음부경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부경은, 천부경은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음부경은 그렇게 많이 들어보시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음부경은 천부경과는 좀 달리 여러 가지 도의 도, 제가 제목을 이렇게 도의 도라고 붙였는데요. 이 도 할 때 이 도가 뭡니까, 여러분들? 도둑질 할 때 도죠. 그러니까 도둑질 하는 거에도 도가 있다는 겁니다. 지나친 도둑질은 도를 어그러뜨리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음부경에 제가 이 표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우리가 상생이 있고 상극이 있죠. 그러니까 모든 만물은 음양의 어떤 조화, 음양의 어떤 상승질이 음과 양이 아닌 것이 없는 거죠. 예를 들면은 제가 지금 누군가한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는 것은 제가 뭔가를 표현하는 겁니다. 그럼 표현을 한다는 거는 표현을 듣는 분이 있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예를 들면은 누군가가 뭔가를 이렇게 말을 할 때, 표현할 때, 드러낼 때 상대는 이렇게 밀려나 주는 거죠. 그리고 듣던 자가, 시청자가 또 어떤 의견을 말하거나 어떤 듣는 사람이 다시 또 말한 사람한테 의견을 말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다시 올라갈 때는 이쪽에서 다시 이렇게 밀려나주는, 밀고 밀리는. 그래서 음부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거를 상추라고 합니다. 상추. 상추. 이게 나중에 구절에 나오는데요. 상추질이 서로 이렇게 밀고 미는, 이렇게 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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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전하는 이런 어떤 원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상극이 있고 상생이 있는데, 그럼 상생은 뭐고 상극은 뭐냐? 우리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음과 양이란 게 있단 말이죠. 어떤 아무것도 없던 것에서 어떤 이렇게 움직임이 서로 움직이고 또 움직이는 게 이렇게 생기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서로 상호작용에 따라서 음과 양으로 나뉘어지면서 어떤 아무것도 없던 것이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딱 있을 땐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런데 제가 입을 열고 뭐라고 말하는 순간 이게 양이 되는 겁니다. 그럼 양이란 거는 뭔가 이 공간이라는 음이 존재해야 되고, 제가 발을 땅을 딛고 있는데 바닥을 딛고 있는데 바닥과 제가 존재해야 되는 거거든요. 동시에. 이렇듯이 모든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것들을 음과 양이라고 우리가 대변할 수 있을 때, 제가 아무 말 안 하고 있다가 무슨 말을 함으로써 어떤 변화가 생기죠. 그거를 크게 뭐 예를 들면 남녀라고 만약에 치자고요. 그러면 남녀가 있으면 음양을 남녀로 일단 우리 인간사에서 남녀로 표현을 했을 때, 이렇게 남녀가 있을 때 어떤 여기서 변화가 나오는 존재들이 이제 첫째 아들, 첫째 딸, 뭐 둘째, 뭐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 많이 변화가 생길 수 있죠. 어떤 생한다 이거죠. 생. 이렇게 생을 하는데 이거를 너무 많으니까 크게 나타난 게 뭐냐? 바로 목화토금수로 표현한 겁니다. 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목화토금수 이렇게. 이걸 뭐라고 말합니까? 요 다섯 가지를, 요걸 오행이라고 합니다. 다섯 가지로 간다 이겁니다. 다섯 가지로 움직인다는 거예요. 흐른다는 거죠. 변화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이, 근데 이 목화토금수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이렇게 원으로 계속 반복된다는 건데, 그러면 여기서 상생과 상극이, 자 이제 오행이라는 존재가 오행이라는 걸로 표현할 수가 있잖아요. 음과 양은 오행도 음과 양이 있겠고 모든 것 속에는 음과 양이 존재하는 거죠. 모든 존재에는 음과 양으로 플러스가 있으면 마이너스, 이렇게 극이 있듯이 이런 식으로 양전자, 음전자 뭐 이렇게 하듯이 음과 양은 기본적인 테두리 안에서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런 것들이 오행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 자, 만약에 목부터 시작을 한다. 목부터. 그러면은 목은 생을 하죠. 생을. 요게 이제 상생인데, 상생, 상생.
상생이죠. 목생화. 그렇죠? 그러면 화는 토로 가죠. 토. 화생토. 화생토. 그럼 토는 토생금. 금이죠. 이것도 생하는 거죠. 그러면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둥글게 서로 상생으로 흘러갑니다. 상생으로 흘러가는데 여기서 상극이 동시에 발생을 하죠. 그게 뭐냐? 상극은 자, 목극토, 그죠? 토극수, 그죠? 수극화, 그죠? 화극금, 그죠? 금극목. 이렇게 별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 제가 음부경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도의 도다. 이렇게 상생으로 흘러가는, 상생으로 움직이는 변화도 있지만, 이렇게 상극, 뭔가를 극하는, 목이 바로 토를 극하고, 토가 바로 수를 극하고, 수가 바로 화를 극하고, 화는 바로 금을 극하고, 금은 목을 극하는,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이런 현상들, 이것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다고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거를 나라고 봤을 때, 나로 봤을 때 내가 뭔가를 생하는 작용도 하지만 나는 바로 뭔가를 극하는 작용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거를 우리가 밥이라고 치자고요. 밥이라는 어떤 음식으로 보자고요. 음식. 자, 음식이란 게 있어요. 그럼 내가 음식을 만드는 것도 되지만 만들어진 음식을 내가 극하는 것도 되거든요. 극이라는 것은, 어떤 극이라는 것은 이게 우리가 극한다 할 때 이 극은 무언가를 내가 내 쪽으로 땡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밥이 있었을 때 이런 밥이 극을 당하면 이렇게 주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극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떤 뭘 만들어내고 창조하는 것도 있지만 만들어진 것들을 내가 이렇게 극하는 경우도 동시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뭔가를 내가 내 쪽으로 극을 하거나 내가 뭔가를 취하려고 하는 거죠. 극한다는 것은 다시 말한다면은 어떤 욕구 또는 뭔가를 내가 취하는, 뭔가를 내가 취해내는, 내가 가져가려 하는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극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목이 토를 극한다. 그렇죠? 그러면 땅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게 목이라는 것은 나무로도 말씀할 수도 있지만 어떤 올라가는 거, 이렇게 상승하는 것들을 말해요. 그럼 나무도 실제 그렇죠. 나무도 여기서 씨앗이 퍼지면서 쫙 뿌리를 기초공사를 한 다음에 뚫고 올라가거든요. 고층 빌딩으로 이렇게 올라가듯. 그래서 올라가는 건축물들을 우리가 목으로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건축물들을. 뭐 예를 들면은 이렇게 땅이 있는데 땅에 기초공사 이렇게 하죠. 기초공사 한 다음에 그 다음에 1층 이렇게 바닥 공사한 다음에 1층 올리고 2층 올리고 3층 올리고 나중에 이런 건물들을 이렇게 올리죠. 이렇게 뭔가 솟구치고 올라가는 것들을 우리가 목이라는 에너지로, 목의 행, 오행, 목의 표현으로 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앉았다가 툭 일어나는 것도 고개를 들이미니까 오르는 거고 상승하는 거라 이겁니다. 그럼 이 상승을 반대, 이 상승을 못하게 하는 게 뭐겠습니까? 금이죠, 금. 금은 그만 성장하게 만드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제어, 극이라는 것은 내가 취하는 것도 되고, 그죠? 내가 통제를 받는 거, 통제를 받는 것도 되는 겁니다. 통제를 받는 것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목은 목이라는 이 건물이나 이 나무가 성장하기 위해선 이 땅이 아무것도 없던 이 땅을 이렇게 파죠. 극하죠. 이렇게 극해야지 목이 가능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를 극하는 건 필수 불가결한 어떤 이 자연현상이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지만 비유가 아마 맞을 겁니다. 이게 만약에 저라면 제가 있는데 우리가 입이라는 게 있죠. 이렇게 입, 코가 있죠. 그러면 지금 여기 떠다니는 게 뭡니까? 공기예요, 공기.
공기. 공기죠? 이 공기를 내가 극하지 않으면 내가 살 수가 있나요? 공기를 극해야 되는 거예요. 그 산소. 그리고 내가 이산화탄소. 그러면 식물들은 또 이걸 극하죠. 그리고 이걸 또 생해주죠. 만들죠. 산소를. 그럼 산소를 난 또 나한테 내가 또 오죠. 이렇게 회전되죠. 회전. 그렇죠? 요거는 상생이죠. 생해주고 생해주고 받아갖고 또 생해주면 또 생하고, 이렇게 자연과 우리가 식물들과 더불어 이렇게 생하고 있죠. 서로 상생으로 있지만 있는 공기를 내가 극해야, 나도 극해야 나한테로 내가 먹어야 내가 살잖아요. 마셔야 살잖아요. 이런 것처럼 또 음식, 우리가 음식을 뭔가를 만들어요. 음식을 예를 들어서 자, 여기 뭐 이렇게 뭐 닭이라고 치자고요. 닭, 뭐 닭 그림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닭이라고 치면 닭은 생하죠. 달걀을. 달걀. 자, 이 달걀을 제가 제 입으로 먹죠. 극하죠. 극. 내가 취하죠. 그리고 닭도 어떻게 변합니까? 이렇게 변하죠. 이렇게 치킨. 그죠? 그래서 제가 또 제 입속으로 먹는 거죠. 그죠? 이렇게 먹는 거죠. 이게 입이니까. 이렇듯이 모든 것은 상극, 그러면 닭은 또 뭘 먹습니까? 닭도 극을 하죠. 닭도 극을 하는 거죠. 뭘 하냐? 닭도 음식을 먹는 거죠. 음식을. 닭도 먹고 또 생하고, 생하면 먹고 또 이것도 우리는 극하고, 이렇게 굉장히 복잡다단하지만 이 자연이라는 이 지구의 어떤 우리 이 태양계 또 아니면 뭐 우주든지 어떤 일정한 음과 양이 존재하면서 오행으로 크게 대변할 수 있는데, 이 존재들이 상생과 상극을 계속 변화무쌍하게 우리가 일정하게 이렇게 이런 것을 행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극이란 존재는 또 뭐도 있냐면은 이 상극을 할 때, 상극이라고 해야지만 한쪽에서 극하고 난 또 다른 걸 극한다는 거죠. 서로 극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예를 들면은 어떤 통제, 이런 통제를 받는 것도 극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길거리가 있어요. 자, 여기에 신호등이 있어요. 자, 빨간불이야. 빨간불이면 스톱이죠, 스톱. 그죠? 요즘 우회전할 때 뭐 어제 뉴스 기사 보니까 굉장히 이렇게 많이 범칙금 많이 내시더라고요. 우회전할 때 이거 걸리셔가지고 그 보도를 봤는데 뭐 2분에 1명 정도 이렇게 계속 나왔다 가는데, 이게 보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사람들은 빨간불일 때는 멈춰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파란불이 됐을 땐 우리가 건너가도 되죠. 행해도 되잖아요. 그런데 빨간불일 때는 우리가 통제를 받죠. 극을 받죠. 통제를 받는다. 통제. 그러면 통제를 받는 극이라는 건 뭐냐? 어떤 규칙, 법, 그렇죠? 그 다음에 일정한 어떤 한계, 일정한 한계. 자, 낮이 됐어요. 밤이 됐어. 그죠? 낮은 낮대로 통제를 받고 밤은 밤대로, 낮과 밤이라는 거에 우리 인간들은, 우리 사람들은 극을 받고 통제를 받고 살고 있잖아요. 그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또 우리는 또 어떤 자연과, 그죠? 이 자연과 우리가 인간을 봤을 때 서로 간에 상생도 되지만 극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겁니다. 그래서 이 도의 이거를, 극을, 음부경에서는 이 극을, 이 어떤 극하는 것이 이제 안 할 수는 없는데, 이 극하는 거에 있어서도 이거를 도로 표현을 해요. 도로. 즉 도둑질, 뭐 도적, 이렇게 뭔가를 가져가는 거, 자기한테로만 취하는 거. 그러니까 극하는 것이 조화를 이루었다면은, 조화를 이룬다면은 도라고까지 표현을 안 해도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도가 우리 인간이 지금 자연 환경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연환경을 너무 지나치게 극한 거예요. 여기만 물질만을 위해서, 나의 돈, 나의 어떤 부귀영화만을 위해서 자연을 너무 도둑질했죠. 그래서 자연도 살려고 인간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런 거 많이 보고 있죠. 기상이후. 기상이후가 있죠. 천재지변으로 나타나는 거죠. 천재지변으로. 예를 들면 뭐 질병, 큰 대질병도 코로나 같은, 그죠? 그 다음에 뭐 폭설, 또 폭우, 그죠? 태풍, 지진 등으로 엄청나게 자연도 자연대로 뭔가를 살기 위해서 이렇게 지나친 어떤 돈은, 어떤 상도를, 이 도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자연의 질서를 무너뜨리게 돼요. 이 오행의 순조로운 상추의 어떤 이 변화를 무너뜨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도하는 거에도 도가 있어야 된다. 도가 어떤 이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음부경에서는 상당히 말씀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부경을 통해서 이런 점들을 차츰차츰 이제 음부경의 구절을 살펴보면서 조금씩 알아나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인간, 그리고 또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우리가 인간과 인간끼리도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너무 이쪽 약자들에 대한 걸 너무 많이 한쪽으로 극하고 있죠. 그 이제 부익부 빈익빈이라든지 너무 나만 많이 배가 부른, 그러니까 극한다는 것이 나한테로만 가져오는 것들인데 나한테로만 너무 많이 가져오니까 상대적으로 다른 사람은 배가 고픈, 그것도 또한 어떤 상도를 잃어버린, 도의 도를 잃어버린, 자기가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있을 때 재화는 한정이 돼 있는데, 이 재화라고 쳤을 때, 그죠? 이 재화는 한정이 돼 있을 때 이 사람의 배로 이 음식이 다 들어가면 이 사람은 상대적으로 못 먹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는 배가 부르죠. 여기는 배가 고프죠. 자, 그러면 도를 했을 때 뭔가를 취할 때, 그죠? 뭔가를 취할 때 이 사람이 너무 많이 도를 한 거예요. 이 도의 도가, 예? 이 도의 도가 무너진 겁니다. 없어진 거예요. 여기만 간 거예요. 여기만. 이것이 도의 도라는 겁니다. 그 음부경에서는 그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도의 이 도를 하는데 뭔가를 취하는 거에도 먹을 만큼만, 내가 배부를 정도, 예를 들면은 이 사람 배도 요렇고 요 사람 배도 요러면 이 균형을 이루는 거죠. 그죠? 요게, 그죠? 서로가 이거를 나눌 수가 있는 건데, 재화를 골고루 분, 그죠? 정분할 수가 있는 건데 이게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극, 상생이 좋지만 상극이라는 것이 상극으로만 가면 안 된다. 상극으로만 치우친 세상은 문제가 발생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렇게 나름대로 그림을 이렇게 그린 것은 도의 도가 있다는 거. 도의 도가. 그래서 이 도의 도를 지킬 줄 알아야 된다는 그것을 음부경에서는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이 있으면 음이 있는데 잘 보이지 않는 어떤 우리가 이 상생은 이렇게 눈으로 뭔가 변화가 막 보이지만 막 이렇게 뭔가를 취하고 서로 자기만을 위해서 이렇게 이쪽으로만 치닫는 어떤 이런 거에 대한 경계하는 글들, 이런 것들을 표현하신 게 아닌가. 사실 뭐 음부경은 지금 저자가 누구다, 이 언제 됐다, 뭐 이런 것들이 문헌에 실린 것은 뭐 어떤 그 전국시대인가 이때쯤 된 거지만, 사실상 이게 언제 이 구절이 천부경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오래됐다고 저는 이제 생각이 되고, 다 하늘에서 뭔가 깨달음을 주는 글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 이어서 또 음부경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